오늘 제가 소개 차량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오벤입니다제 판매가격은 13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9년 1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4만 2천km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검정색상입니다. 검정색상의 더뉴 스타렉스 오벤 차량. 앞에 쪽유리 나와있고요 뒤에 적재함은 유리밴으로 되어 있습니다. 좌석 시트, 리얼 시트 상태고, 쪽 대시보드 상태도 깨끗합니다. 차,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 저는 모든 등급이라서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4만 2천 키로 주행했고요. 양쪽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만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 미션은 오토 체고 전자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 핸들 열선 있고 CD 기능도 되는 차입니다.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뒤에 적재함 상태입니다. 진동 타이어 휠 상태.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9년 1월달 첫 주일입니다. 주행거리 14만 2천 킬로 주행했고요. 침수, 하재 렌트, 영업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고요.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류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정리 장치는 양호한 차량입니다. 전유 그랜드 스트레스 5맨입니다. 판매가 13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돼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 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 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펌어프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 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